자, 반갑습니다. 어, 모의고사 후반부 이 회차 두 번째 돌리는 거예요. 모든 학생들이 모의고사를 사실은 다 공부를 했고요. 두 번째 돌리는 만큼 좀 스피디하게 갈 거고 핵심만 간략하게 짚고 가겠습니다. 물론 새로운 어, 범위의 확장이 일어날 것 같은 첫 번은 들어왔지만 진위를 파악한 후에 토요일 날 그 부분을 다룰지 안 다룰지를 결정짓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정대로라면 토요일 날은 그냥 교과서에 대한 이 회독이죠. 그렇죠? 교과서에 대한 두 번째 아, 순서가 되겠습니다만 만약 확장됐다 라면 확장된 부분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삼십오 번 한번 가볼게요. 삼십오 번. 대중연설에 관련된 겁니다. 대중연설. 자, public speaking is audience-centered because speakers listen to their audiences during speeches. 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으면 대중연설이란 것은 누구 중심? speaker-centered예요? audience-centered예요? audience, 에? 에? 어, 본문 지금 본인 책에만 <laughs> 안 돼요. audience centered죠. 그렇죠? 청자 중심이에요. 청자 중심. 왜냐하면 speakers가 listen to their audiences죠. 그렇죠? 화자가 청자를 주의 깊게 들어야 하니까. 여러분, 재미난 거예요. 원래는 audience가 listen to their speakers가 돼야 되는 거잖아. 이게 지금 바뀌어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지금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과는 정반대 배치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잘 알고 있어야 돼요. They monitor audience feedback. 좋아, 들어야 된다는 것은 동시에 뭘 의미하죠? 그 청자, they는 speakers라고 그랬어요. Speakers는 청자들의 피드백을 감시 관찰하죠. 그게 바로 뭐냐면 verbal, non-verbal signal. 언어, 비언어적 신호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볼게요. 세 번째 문장. Audience feedback이란 것은 indicates whether listeners understand, have listened interest in, and are ready to accept the speaker's idea. 자, 청자들이 이해하는지 안 이해하는지, 청자들이 관심이 있는지 관심이 없는지, 청자들이 화자의 아이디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나타난다라는 말이 나와 있죠. 여기서 병렬 구조 나온 게 세 개가 있어요. 누구 누구 누구예요? Understand, have, are가 되겠죠. 잘했어요. This feedback assists the speaker in many ways. 자, 이러한 피드백 자체가 그러면 사 번은 무엇이 가능할 수 있다? 문장의 삽입이 일어날 수 있다. This feedback이란 것은 assist the speaker in many ways. 많은 방법으로 화자를 돕습니다. 라는 말이 나와 있죠. 그렇죠? It helps the speaker know when to slow down, explaining something more carefully, or even tell the audience that she or he will return to an issue in a question and answer session at the close of the speech. 자, 이 부분은 웬만하면 암기를 해두거나 최소한 문법적인 구조는 파악하고 있어야 한다고 그랬어요. 이 부분은요, 차근차근 가볼게요. 크게 보시면 그것은, 즉 it이 가리키는 것보다 위에 있는 this Feedback이라는 것은 화자를 도와서 알게끔 합니다. When, 언제, slow down, 그 말의 속도를 늦출지. Explaining, 뭐 하면서? 설명하면서. Explain something more carefully, 뭔가를 자세히 설명하면서 속도를 늦출지. 혹은 too slow와 to tell이 뭐가 되는 구조예요 지금요? 오케이, 병렬 여기겠죠. 자, to tell the audience that 뭐라고 하는 겁니까? She or he will return an issue. 자, 이 she or he는 누굴 가리키는 거죠? 스피커가 언제 질의응답 시간에 이슈로 넘어갈 건지. 그건 바로 뭐냐면 스피치의 시작이에요? 스피치의 마지막이에요? 스피치의 말미에. 여러분, 질의응답은 보통 언제 갔습니까? 마지막이니까 close가 가는 게 맞죠. 그렇죠? 자, 여섯 번째 문장 보세요. Audience feedback assists the speaker. 잘 보세요. 이제 feedback 얘기를 계속합니다. In creating respectful connection이야. 존중하는 관계를 만들어내는데 with the audience와 feedback이 이 존중하는 관계라는 게 뭘 의미하는 건지 아세요, 여러분? 존중을 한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 그 사람 말을 경청한다는 거잖아요. 귀 기울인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respectful way가 맞는 거죠. disrespect가 아닌 거죠. 그렇죠? 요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respectful connection 알고 계셔야 돼요. 빈칸 뚫을 수 있어요. 자, 삼십육 번을 넘어서 삼십육 번으로 가요.
그거 들어간 그 앞에 그거.
뭐가? 자, 토요일 날은 교과서는 안 합니다. 토요일 날은 이번 토요일은 교과서 이 회독으로 하지 않고요. 하이라이트 일과 이과 삼과의 문법 내용이 담긴 개념 정리를 정리해 드릴 겁니다. 그게 시험 범위로 추가가 됐다라는 이야기가 아, 모 선생님부터 나왔어요. 그래서 해야 됩니다. 맞아요? 어때요? 모르겠어요? 내일, 자, 이거는 내일 학교들 갈 거죠? 네, 가거들란 얘네 선생님 말고 다른 선생님이신 분들 가서 물어보세요. 그렇죠? 그 들어가는 거 맞는 건지. 제발 아니기를. <laughs> 그렇죠? 제발 아니기를. 에이. 재밌다! 가볼게요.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어법과 빈칸 추론 나올 수 있고 상당히 중요한 지문이 되는 게 삼십칠 번 지문입니다. 자, collaboration이에요. Collaboration is the basis of most foundational arts and sciences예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지금 이거 레오나르도 다빈치하고 그 해부학자와의 마지막에 뭐가 일어나요?
콜라보가 일어나잖아요. 그쵸? 그 콜라보레이션 이야기가 되는 건데 collaboration, 즉 협업, 협동이라는 것은 모든 foundation art의 기초 학문과 과학의 기초 예술과 기초 과학의 뭐가 된다? 기반이 된다라고 했어요. 자, 두 번째 문장 형광펜 쳐 있죠? It is often believed that Shakespeare, like most playwrights of his period, did not always write alone. 자, 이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Did not always write alone 한번 보세요. 이거 괄호 뚫어보세요, 한번. 괄호 뚫어봐. Did not always write alone. 혼자 쓰지 않았다는 부분. 왜냐하면 여러분, 이거는 핵심은 처음부터 끝까지 뭡니까? 혼자 한 거야, 둘이 이상 한 거야? 둘이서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쓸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혼자 쓰지 않았어요. Many of his uh, plays are considered. 자, collaboration이에요, collaborate예요, collaborative예요? Collaborative죠. 지금부터는 명산지, 형용사인지, 동사인지 자리를 잘 보라고 했어요. 자, 무엇을 여겨집니까? 협동적인 것을 여겨져요. 협업된 것을 여겨져요. 그리고 were written after the original composition. 원작을 쓰여진 다음에 다시 쓰여졌다. 이걸 전문용어로 뭐라고 했어요? Adapted 됐다고 그랬죠. 그렇죠? 개작된 거예요. 자, 그러면 좋아요. Adapted 된 상황은 누가 함께 쓴 거예요? 다른 사람과 함께 쓰게 된 거죠. 그렇죠? 좋아요. Leonardo da Vinci made his sketches individually. 좋아요. Individually 동그라치고 위에 무엇과 같이 연결시켜요? Alone과 연결시키라고 했죠. 혼자 썼어요? 안 했어요? 혼자 한 게 있어요. 뭐가? 스케치는. 스케치는 혼자 했어요. He collaborated 동사 나왔어. With other people to add the finer details. 보다 정교한 세부사항을 첨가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과 협업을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His sketches of human anatomy were a collaboration. 협동이 됩니다. With the Marcantonio della Torre, anatomist from the University of Pavia. Their collaboration is more important. I'm sorry, is important because in marriage. 자, 그래서 marry는 다른 단어로 뭐라고 했어요? 결합시킨다. 결혼하다라면 안 돼요. 무슨 잘못하게 되면 레오나르도 다빈치하고 <laughs> 동성애가 된 갑자기 이거 이상한 주제로 나온 겁니다. 결혼한 게 아니라 아티스트와 scientist를 결합시킨 거야. 다빈치하고 누구를? 델라토레를요. 그쵸? Combine 한다고 했어요. 자, 그 다음 보니까 이 말이 나와요. Similarly, 이와 마찬가지로 Marie Curie husband와 그의 original research가 joined Mary in hers라고 나와 있어요. Marie Curie's husband, 즉 남편하고 마리 큐리 여사랑 원래 원작은 어땠어요? 달랐단 말이야. 그렇죠? 남편은 따로 연구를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런데 나중에 뭐 했어? Hers, Mary Curie's의 리서치에 join 했다고 그랬죠. 참고로 join 다음에 with 쓰면 찐따 된다, 안 된다? 찐따 된다. Join은 무조건 타동사야. 곧바로 목적어야. 우리가 보통 실수하는 게 join with 이런 것이 다라는데 그러지 마.
They went on to, go on to 동사원형 계속해서 뭐 했어? 자, 드디어 최초로 나온 게 동, 뭐 나왔어? Collaboration에 collaboration에 뭐가 나왔어? 부사가 나왔어. Collaboratively discover. 오케이? 그러니까 모든 품사가 다 나왔어. Collaboration. 그쵸? 명형 동부가 다 나왔어. Collaboratively discover radium. 자, radium을 발견했을 때 협동했어요. Which 다른 말로 and which 다른 말로 and and it that도 상관없는데 보통 있어요. And it overturned all ideas in physics and chemistry. 자, 물리학과 화학의 구개념을 전복시켰다. 신개념 발견. 됐습니까? 삼십팔 번 넘어서 삼십구 번으로 갑니다.